네, 롱지가 근신기간을 마치고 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방송하면서 계속 안고 그랬더니 버릇이 나빠져서 제가 좀 근신기간을 줬었어요.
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 Hello.
지난 월요일 ARK 투자사에서 테슬라 이천팔백 주를 매수하며 화요일부터 약간 오름세를 받고 오늘 연준이 영 점 칠오 퍼센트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발표하며 전체적으로 장이 좀 올랐습니다. 뭐 이런다고 물가가 잡힐지 모르겠지만 여튼 오늘 테슬라 주가 상승엔 또 이 이슈가 약간은 반영됐을 거란 분석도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법원에 제기했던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이천십팔 년도 합의 철회 요청이 지난 사월 기각이 됐었죠. 그런데 일론 측이 항소를 제기했다고 합니다. 어, 판사의 기각 결정을 번복하도록 하겠다는 건데 이 합의 철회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볼 수 있죠. 주가와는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 다음은 오늘 가장 헤드라인을 많이 장식한 뉴스인데요. 미 도로교통안전국에서 고급 운전자 지원 기능을 갖춘 차 제조업체들의 충돌사고 건수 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기관은 크게 두 섹션으로 나눴는데요. 먼저 제조사별 자율주행 이 단계에 해당하는 고급 운전자 지원 시스템 차량의 충돌수와 또 레벨 삼에서 오에 해당하는 인간 운전자의 모니터가 필요 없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춘 제조사별 차량들의 충돌 건수를 보고했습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 레벨 이에 속하는데 보시듯 압도적으로 사고 건수, 충돌 건수가 많죠. 그러나 이게 핵심인데 차량 대수 및 주행거리 등이 반영되지 않아 타사와 비교할 수 없이 많은 에이디에스 차량을 가진 테슬라에 완전히 불리한 데이터였습니다. 도로교통국도 찜찜했는지 브리핑에서 자신들이 발표한 이 데이터만을 기반으로 어떤 결론에 달하는 건 주의하길 바란다며 이 자료가 오히려 더 많은 의문을 제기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뭐 가령 이런 거죠. 소비자가 이 데이터를 보고 테슬라가 사고가 제일 많네, 안 사야지, 뭐 이런 거요. 어, 기관이 공개하지 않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기존에 공개된 제조업체별 에이디에스 차량 수의 사고 건수를 나눠봤더니 오히려 테슬라 오토파일럿의 사고 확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 미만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웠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 두 번째 자율주행 레벨 삼에서 오 분류에 테슬라 FSD 베타를 포함시켰다는 거예요. 완전 자율주행도 아니면서 그 이름 쓴다고 막 뭐라고 하더니 여긴 또 포함을 시켰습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지난 이월 발생한 이 사고 한 건이 집계됐어요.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머스크는 한 인터뷰에서 테슬라의 가치는 전적으로 완전 자율주행 해결에 달렸다며 테슬라가 엄청난 가치가 있는지 기본적으로 전혀 가치가 없는지는 바로 여기에 달렸다고 했습니다. 자, 또 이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FSD 베타 버전 일레븐의 출시일 질문에 일론은 아직 준비가 덜 됐지만 아마도 올여름 광범위한 출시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답했고요. 당장 다음 주 출시될 베타 십 점 일삼에 대해서는 두 시간 동안 구불구불한 산길을 에프에스디가 완벽하게 작동했다며 엄청난 경험을 했다는 사용자에 그렇다면 십 점 일삼을 정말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FSD 너무 써보고 싶어요. 처음엔 되게 무서울 것 같지만. 어제는 캘리포니아 도로 두 곳에서 업데이트된 테슬라 세미트럭 시제품이 목격됐습니다. 특히 한 영상에서는 외관뿐 아니라 소리까지 촬영이 됐는데요. 기존 트레일러들의 아주 큰 굉음이 아닌 마치 제트 여객기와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 또 외형상 포착된 변화도 있었는데요. 에어로 스커트라는 이 부분이 전보다 지면에 더 가까워졌는데 이런 미묘한 차이가 공기 저항을 더 차단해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자, 끝으로 일론의 정치 성향 이야기입니다. 오늘 새벽 일론은 텍사스주 특별선거에 당선된 공화당 후보자 기사에 자신이 처음으로 투표한 공화당 정치인이라고 밝히며 이천이십이 년엔 거대한 붉은 물결이라고 썼는데요. 미국은 올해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관련 트윗에 궁극적으론 중도 지지자임을 분명히 했는데요. 머스크는 과거 민주당에 투표해 왔음에도 정당 기부금은 양당에 거의 균등하게 해왔다고 합니다. 여전히 그럴 것인지를 묻는 트윗에 중도적 견해를 가진 후보자를 지원하는 초중도 슈퍼 정치활동위원회를 만들 생각입니다. 라고 답했어요. 피에이씨는 후보자나 정당의 정치 자금을 지원하는 단체인데 진짜 만들 것 같아요. 한편 다음 대선에 누구를 기대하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출마한다면 공화당 내 트럼프와 맞설 유력 후보자인 플로리다 주지사 데산티스를 언급했습니다. 어, 머스크의 지지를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데산티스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지원을 환영한다며 농담을 했는데요. 머스크가 남아프리카에서 자랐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에 애착도 많고 또 지원도 많이 하는데 어, 저희 부모님도 남아공에 계시거든요. 또 머스크가 텍사스로 왔잖아요. 저 진짜 따라온 거 아닌데 또 어떻게 텍사스로 이사하고 엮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